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체크메이트를 쉽게 빨리 보여드릴 테니까요. 잘 따라오세요. 먼저 블랙 킹을 보고요. 블랙 킹이 어떻게 움직이죠? B8 가죠. 옆으로 못 가죠? 여기는 킹 때문에 못 가요. 화이트 킹 때문에 왕과 왕 못 붙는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블랙 킹 여기 가니까 룩이 이렇게 가면은 뭐예요? 룩이 C8 가면은 체크메이트가 되죠. 보세요. 블랙 킹이 여기 못 가요. 화이트 킹 때문에 양쪽으로 못 가죠? 그럼 룩이 가서 체크만 하면은 체크메이트가 됩니다. 어렵지가 않아요. 그쵸? 왕이 위 아래뿐이 못 가죠. 그럼 룩이 이렇게 가면 메이트예요. 왜냐면 여기는 이 킹 때문에 못 가잖아요. 그죠? 마찬가지예요. 룩으로 D8 가서 체크하면은요, 블랙 킹이 내려온단 말이죠. 그러니까는 룩이 H5 가야 돼요. H의 5가 여기에요. H5 가면은 체크하면 왕이 여기 못 가요. 룩 때문에. 킹은 죽는 곳으로 못 가기 때문에 룩이 체크하면은 체크메이트가 됩니다. 마찬가지예요. 블랙 킹이 이제 여기 못 오죠. 이 화이트 킹 때문에 룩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D8 가면은 체크메이트가 되는 거예요. 쉽죠? 왕과 왕이 마주보고 있는 걸 opposition을 해요. 서로 킹과 킹 때문에 서로 못 붙기 때문에 킹이 위 아래로 못 가기 때문에 룩이 옆으로 가면은 체크메이트가 됩니다. 체크메이트 간단해요. 체크를 했을 때 잡는다, 막는다, 피한다가 안 되면 체크메이트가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. 몇 개만 더 해보고 끝내드릴게요. 킹과 킹 마주보고 있죠? 킹이 양쪽으로 가니까 룩이 위로 올라가면은 체크메이트예요. 이런 건 반드시 아셔야 돼요. 조금 어려워졌죠? 룩이 옆으로 가면 안 돼요. 왜냐면 H3 가면 블랙 룩이 잡아버려요. 또 거꾸로 화이트가 룩으로 블랙 룩을 잡으면 안 돼요. 왜냐면 stalemate 나와요. 킹이 구석에 있을 때 퀸이 나이트 모양이 되어 있으면 stalemate 나와요. 그래서 룩이 위로 쭉 올라가야 돼요. F8 가면은 체크메이트예요. 어렵지가 않습니다. 생각해 보시면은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체크메이트예요. 마찬가지예요. 룩이 이렇게 가면 안 되죠. 이번엔 블랙 룩이 여기 있어서 지키니까. 그러면 뭐예요? 룩이 H3 가면은 체크메이트예요. 나이트 모양일 때 따르게 움직이면 stalemate 나올 수도 있어요. 자, 룩이 룩 잡으면 안 돼요. 그럼 stalemate 나와요. 어떻게 하면 돼요? 퀸이 여기 가면은 체크메이트예요. 이렇게 올라가면은요, 왕이 이렇게 도망가요. 그래서 퀸이 이렇게 하면 체크메이트, 키스메이트라고 그러죠? 아시겠죠? 생각을 충분히 하고 기물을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체크를 해서 그 킹이 잡거나 막거나 피하지 못하게끔 만드는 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목적이 되는 거예요. 체스 게임의 목적은 이기는 겁니다. 안녕히 계세요.